안녕하세요. 훈스의 닌텐도 드림스 훑어보기. 요번에는 vol 7로 돌아왔습니다. 조금 늦었는데요. 조금 늦었는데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별책 부록이라 해야 될까요? 그게 요거 두 개입니다. 요거 일단 별책 부록이 브로마이드, 종이 브로마이드라서 이걸 한번 대충 보고 갑시다. 일단 뒤쪽은 요 게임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게임에 관한 캐릭터들이 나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포켓몬스터 아르세우스의 그 포스터 브로마이드, 종이 브로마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다른 포스터는 요 포켓몬스터, 그 포켓몬스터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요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요 이제 귀여운 펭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뒤에는 그 같은 게임에 나오는 또 다른 캐릭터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는 무슨 다른 무상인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 캐릭터의 브로마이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 있고요. 이제 간단하게 뭐 한번 훑어봅시다. 닌텐도 드림스 요번에는 4월달에는 뭐가 있는가 한번 훑어봅시다. 처음에 펴면은 이렇게 뭐죠? 이거 모여봐야 동물의 숲 에 관한 정보가 책자가 공약집이 나오나 봅니다. 공약집 같은 게 있고, 그럼 자, 첫 장에는 뭐지? 예, 첫 장에는 뭐지? 파이어 엠블렘 무상 풍화설월을 무상으로 만든 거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는 제가 무상 시리즈를 그렇게 썩 좋아하질 않아서 요런 거 나오면은 팬심 때문에 한번 사보고는 싶긴 한데, 이 풍화설월은 재밌게 했었거든요. 1회차 플레이를 했었는데 재밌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풍화설월, 요거 무상에 관한 정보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나름 재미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지만 제가 무상 시리즈를 그렇게 안 좋아해서, 요거는 이제 별의커비 아르세우스래 디스커버리 데스커버리 이제 이거 별의 카비 데스커버리 이제 이거 커비 30주년인가 보네요. 커비 30주년인 것 같고요. 커비 30주년에 나온 게임이 요 디스커버리 요겁니다. 요거 이제 정발도 됐죠. 한글에 정발도 됐는데 요겁니다. 요거고, 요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일본어로 돼 있어서 역시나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별의 카비 30주년이라서 그에 대한 굿즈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뭐 이제 백이랑 뭐 이제 이거 뭐지 화장품 같은 거 담을 수 있는 그런 백이랑 인형이랑 그다음에 이제 아크릴 이제 피규어 비슷한 그런 거랑 키홀더랑 펜, 그다음에 뭐 파일 뭐 그런 거하고 공책 같은 거랑 열쇠고리, 그다음에 컵, 그다음에 이거 동전 지갑 같은 그런 거랑 쿠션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그걸 뭐가 파는가 봅니다. 요렇게 파는 것 같은데 깃발 같은 거 팔고요. 그렇네요. 그 뒤에는 요거는 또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제노기어스 3인 것 같습니다. 제노기어스 3고 닌텐도 스포츠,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인가 그건 것 같고요. 요것도 지금 예약받고 있던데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리오 사카고, 그 다음 이거 뭐죠? 이거 오징어 나오는 애들 이거 뭐죠? 이거 제목 스플래툰 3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 간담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리고 포켓몬에 나오는 요 캐릭터가 지금 1위라는 것 같은 인기가 제일 많다고 하는 것 같아요. 같네요. 지금 포켓몬 빵이 또 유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캐릭터가 또 유명해지는가 안가 건가 거기 빵에서 모르겠네요. 포켓몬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포켓몬 잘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포알못이라 그래야 되나요? 포알못이라 해야 되나요? 그리고 뭐 인기 캐릭터들 순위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켓몬 아르세우스에 대한 정보가 또 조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포스터 앞에 나왔던 그 포스터에 있던 게임인 것 같아요. 그 게임의 이제 캐릭터들 설명이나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설명이 캐릭터들 설명으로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발되었으면 하는 게임 역시나 로봇물인데 정발되었으면 하는 게임 중 하나가 요 게임이거든요. 근데 제목을 모르겠습니다. 메카 뭐시기건데, 하여튼 요거는 한글화 되어서 발매해줬으면 하는 게임 중 하나라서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건 또 언박싱 했죠. 어설픈 언박싱 했죠. 저 해바라기님 그 덕분에 언박싱 했던 제품인데 소피아 아틀리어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디게임들 이렇게 또 나와 있고요. 그리고 13기병 스위치로 발매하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한 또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13기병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플스로 다음에 좀 중고가 있으면 구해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새 거는 말고 중고로, 굳이 새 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실황 뭐 야구 것 같고요. 아무튼 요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플스4로 있는 것 같은데 스위치로도 나오나 봐요. 다음 퍼즐 앤 드래곤인가? 이게 폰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원래 킹덤 하츠 시리즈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실황 얘기인 것 같고, 이거 귀멸의 칼날인가? 제가 귀멸의 칼날도 잘 몰라요. 그거고, 다음 이거 드래곤 퀘스트 10편에 대한 건 것 같은데 맞나? 모르겠네. 10편, 아니, 드래곤 퀘스트 10편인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 그건 같고요. 아, 초코보 레이싱 토라이앵글은 사놨고 아직 못 해봤고요. 아, 초코보 레이싱 요거는 해보는데 제가 사서 잠깐 해봤는데 조금 실망을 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이게 좀 뭔가 폰 게임 느낌이 좀 나서 더라고요. 좀 많이 아쉬운 게임이에요. 그 가격대에 가치를 못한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아쉬운 게임이었고, 그 다음에는 뭐 잘 모르는 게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인디 게임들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뭐 요거 같은 경우 넵툰 뭐 하고 섬란카구라하고 뭐 그런 나오는 것 같고, 요게 요마와리 3편인데 요거는 제가 빨리 나왔었으면 좋겠어요. 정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4월 21일날 발매인데 저희 나라에도 그쯤에 발매해줬으면 하는 좀 그게 있어요. 근데 2편이 나왔던 캐릭터 아니야? 잠깐만요. 야.
얘는 그냥 일러스트만 보면은 2편에 나오는 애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다른 애인가 봅니다. 다른 애고, 요건 하여튼 요마와리가 조금 기대되고요. 요마와리가 좀 기대돼, 제일 기대돼. 요 게임 소개하는 것 중에서 제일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요마와리 1편, 2편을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3편도 정발돼서 나오면 무조건 사서 해볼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타 다른 게임들도 여러 있고요. 이제 인기 순위 지금 카비가 1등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요 애들 있고, 제 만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게 있고, 동물의 숲에 대한 또 이렇게 또 요런 것들이 있고요. 뭐 소개하는 영상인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있고, 뭐지, 동물의 숲 그 폰용 포켓캠프인가 그건 것 같고, 그리고 잠시만, 콧물이 나서 나오지? 그리고 인디게임 관련된 거 같은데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엑스박스, 잠시만, 뭐야, 아 잠시만, 아니 닌텐도 잡지에서 엑스박스하고 액티비전에 대한 설명을 뭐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담겨져 있는 것 같은데요. 뭔 말인지는 모르겠, 좀 궁금합니다. 이거는 닌텐도에서 엑스박스하고 액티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다? 뭔가 좀 궁금해지는 거긴 한데 제가 일본어를 모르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로 너무 아쉽고, 아 정말 좀 아쉬운데 요 정보는 알고 싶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리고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해서 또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음악 관련된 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독하는 사람들 그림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엽서 보내면 이렇게 이제 저 당첨된 사람들 이렇게 인식해주죠. 그런 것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런 것들 뭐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판매, 닌텐도 기기 판매 가격이랑 판매, 발매일, 가격 뭐 그런 것들 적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알아서 이거 뭐 피규어라 파이어 엠블렘 관련된 뭐 피규어나 뭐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뭐 한정판 구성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동물의 숲 인형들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별의커비 30주년 축하하는 뭐 그런 굿즈, 티셔츠, 그 후드티나 뭐 그런 인형들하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발매 서포트웨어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뭐 인기 랭킹, 기대 랭킹 이런 것 같습니다. 기대 랭킹 이런 것 같고, 네, 그건 이제 신발매 리스트 그 같고요. 그리고 뭐 잘 모르겠습니다. 요런 것들이 있고, 이렇게 해서 또 별의커비 3D로 나온 그 광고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나와 있고, 저도 샀지만 광고가 나와 있고요. 네, 요렇게 해서 조금 늦게 이제 닌텐도 드림 vol 7편을 만들었는데요. 다음 호도 조만간에 또 나올 거라고 있거든요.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면 조금 빨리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뭐 이것저것 하고 엘든링 하고 뭐 이거 한다고 조금 늦었는데, 정신없이 막 거기 그런데 거기에 게임 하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다른 컨텐츠 많이 못 찍었거든요. 요런 것 빨리 얼른 찍어가지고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호 오면 최대한 빨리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닌텐도 드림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